이상해씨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준비물은 보시는 것과 같은데 락앤락통이 필요합니다. 엄마한테 혼나지 않으려면 꼭 집에서 남는 것 쓰시길 바랍니다. 색배합은 대부분 하얀색을 많이 쓰기 때문에 한 번에 살 때 많이 사는 게 좋습니다. 파란색은 하얀색의 6분의 1 정도 뜯어주시고요. 초록색은 파란색보다 진짜 쥐똥만큼만 더 떼시면 됩니다. 이제 색을 멋지게 합치면 됩니다. 몸통과 머리 부분을 나눠주고 나머지는 락앤락에 보관합니다. 머리 부분 전체적인 머리 모양을 잡아줍니다. 틀을 조금 세게 잡아야 클레이가 말라도 그 모양이 유지가 됩니다. 사실 그냥 대충 귀 모양 뾰족하게 하고 앞 모양은 짱구처럼 만드시면 됩니다. 저 노란색 도구는 어린이용 클레이 도구 사면 전부 다 들어있는 건데 뭐라고 부르는지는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송곳으로 대충 코와 입 위치를 표시해줍니다. 표시 안 해도 잘 만들 자신 있으면 그냥 안 하셔도 됩니다. 눈을 만들 겁니다. 검은색 조금과 빨간색을 섞어주시고 그만하겠습니다. 클레이는 진짜 눈만 잘 만들어도 절반은 가더라고요. 지금이 제일 중요한 작업입니다. 흰자는 아까 그 노랑 도구로 찍어서 이렇게 자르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얍!
빨간색은 대충 동그랗게 만들어서 위에 붙이고요. 튀어나온 부분은 잘라서 마무리합니다. 어때요? 간단하죠? 이제 만든 눈을 붙여줍니다. 아까 파놓았던 곳에다가 눈을 끼워 넣는다고 생각하고 붙이시면은 훨씬 쉽습니다. 눈이 뭔가 부족해 보이는 이유는 초점이 없어서 그럽니다. 여러분께서 사람을 만나실 때도 눈에 초점 없는 사람은 꼭 피하시길 바랍니다. 아까 쓰다 남은 하얀색으로 눈에 활력을 불어넣어줍니다. 이제 검은색을 늘려서 테두리를 만들 건데 이 작업이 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빡칩니다. 이렇게 얇게 늘리면 클레이가 순식간에 말라서 진짜 빠르게 붙여야 되는데 붙이고 나서 나중에 보면 그래도 떨어져 있을 때가 있어가지고 어쨌든 빡칩니다. 그래도 여러분께서 인내심을 가지고 능숙하게 만들다 보면은 언젠가는 현타가 옵니다.
사실 여러분 이 정도는 다들 쉽게 하시잖아요. 그쵸? 눈가에는 아이라인 그린다고 생각하고 붙이면 됩니다. 사실 테두리 작업이 제일 어렵긴 한데 그래도 이거 잘 붙이면 진짜 클레이 그럴싸하게 만든 것 같아가지고 뭔가 기분만 좋아집니다. 아니, 기분이 좋아집니다. 클레이가 마르기 전에 이렇게 미간같이 디테일한 부분도 마무리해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붙이면 됩니다. 아까랑 비교하면 이제 뭔가 이상해씨에서 이상해 정도는 된 것 같습니다. 머리만 잘 만드셨다면 몸통이랑 다른 부분은 진짜 쉽습니다. 다리 부분은 따로 떼놓으시고 몸통을 먼저 만들어줍니다. 대충 그냥 두꺼비 등 만든다고 생각하시고 만드시면 금방 만듭니다. 이제 다리를 만들 차례인데 솔직히 몸통이랑 다리는 너무 쉬워서 할 말이 딱히 없습니다. 막간을 이용해서 이때 구독이랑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초보 유튜버라 여러분께서 구독이랑 좋아요 해주시면은 진짜 많이 힘이 날 것 같아요. 뒷다리는 작은 원을 눌러서 모양을 내시면은 더욱더 쉽습니다. 구독이랑 좋아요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발톱은 단순 노동한다 생각하고 만들면 금방 만듭니다. 이렇게 작은 크기로 끝부분을 날카롭게 만들어서 붙이면 끝입니다. 이렇게 한쪽 다리에 발톱을 3개씩 붙여주면 됩니다. 그래도 생각 없이 만들다 보면은 언젠가 끝납니다. 하루가 끝납니다. 앞으로 재밌는 클레이 많이 만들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해주시고 또 원하는 거 있으면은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제 이상해씨 곰팡이를 만들 건데 초록색이랑 파란색을 비슷한 비율로 섞어주면 됩니다. 근데 곰팡이가 맞나요? 아무튼 이거는 진짜 대충 잘라서 아무렇게나 붙이면 됩니다. 오늘 만든 것 중에서 그냥 눈 감고 해도 될 정도로 대충 하시면 됩니다. 왜 자꾸 제가 대충 하라 그러냐면 이상해씨를 보니까 이거 똑같이 그려놓은 거를 하나도 못 봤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이거 붙이시면서 여러분의 꿈을 펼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너무 막 붙이면 이상하니까 한쪽 다리에 작은 거 여러 개 붙였으면은 반대쪽 다리에는 큰 거도 붙여서 균형을 유지해 주시는 게 훨씬 보기 좋습니다. 말은 그럴싸하게 해놓고 사실 대충 붙였습니다. 몸통에는 보기 좋을 정도로만 덩어리 몇 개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씨만 만들면 됩니다. 노란색이랑 초록색을 섞어주시고요. 바닥에 몇 번 굴리다 그냥 봉오리 만들어주시면은 금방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 날카로운 걸로 씨앗 모양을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씨앗이 몸통과 비슷한 크기로 예쁘게 만들어졌다면 그냥 주저없이 붙여버리시면 됩니다. 윗부분의 디테일을 살리고 싶으시면 가위로 위에를 자른 다음에 볼툴로 이렇게 세워주시면 됩니다. 이제 이상해씨의 해부도를 놓고 하루 정도 말려줍니다.
Tomorrow.
이상해씨, 이제 너가 있어야 할 곳으로 보내줄 시간이야. 지금이면 그래도 웃으면서 널 보내줄 수 있을 것 같아. 저기 저 풀숲에서 나 같은 못난 주인은 잊고 새로운 친구들 만나서 행복하게 살아야 해. 여자친구도 좀 만들고 임마. 심심하면 이상해 풀로 진화도 한번 하고. 내가 나중에 꼭 데리러 올게. 난 누구랑 다르게 약속은 꼭 지켜. 이쯤이면 좋을 것 같아. 너도 여기 마음에 들지? 역시 여기가 너가 있어야 할 곳 같다. 여기는 그래도 조용해서 지내기 편할 거야. 그럼 이상해씨, 앞으로 잘
거기 들어가면 안 돼요.
네, 알겠습니다.